자, 인터넷에 들어가서 알엑스 오백팔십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컴퓨터 부품 다나와 사이트를 많이 이용하죠. 자, 다나와 최저가 검색으로 해서 알엑스 오백팔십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알엑스 오백팔십 이렇게 나오죠? 지금 최저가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어, 에이수스 듀얼 라데온 알엑스 오백팔십 나오고 엠에스아이 라데온 알엑스 오백팔십 나오죠. 어, 애즈락도 제품도 있고, 그 중에서 제가 선택한 건 에이치아이에스 라데온 알엑스 오백팔십. 자, 이 제품이죠. 네, 알엑스 오백팔십 최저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십칠만 사천 원으로 해서, 어, 제품들이 쭈르륵 나오죠. 뭐 많이 취급하는 데도 없네요. 옥션에서 딱 두 군데 취급하는데, 알엑스 오백팔십 어, 십사 나노 공정으로 제작이 됐고, 어, 터보 부스터가 천삼백육십 메가헤르츠까지 터지네요. 그리고 지피유 코어 개수 이천삼백사 개. 네, 그래서 피씨엘이 삼 점 영, 네, 십육 배속, 디디알 파이브 램이 메모리가 지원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팔천 메가헤르츠의 clock으로 동작을 합니다. 이 디디알 파이브가 팔천 메가헤르츠로 동작이 된다는 뜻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팔 기가바이트, 예, 지피유의 내장 메모리 지디디알 파이브가 팔 기가바이트의 용량을 가지고 있고, 어, 이백오십육 비트로 연산 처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출력 단자는 디브이아이, 에이치디엠아이, 디피 포트. 자, 디브이아이도 일 개통 지원하고요. 에이치디엠아이도 일 기통 지원해요. 디피 포트만 세 개입니다. 예, 피씨 모니터 디피 포트를 요새 주, 주력으로 많이 쓰죠. 근데 이제 뭐 다용도 홈 시어터라든지 홈 에이브이용으로 쓸 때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이 아직까지는 공용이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텔레비전, 일반적인 티비나 스마트 티비 같은 거, 그런 거랑 연결하거나 아니면 어떤 모바일 기기라든지 아니면 홈 시어터 이런 제품들이랑 연결이 될 때 에이치디엠아이가 많이 필요합니다. 근데, 어, 우리 에이치아이에스 라데온 알엑스 오백팔십은 에이치디엠아이가 일 기통만, 어, 출력이 돼요. 그래서 정격 파워는 육백 와트 이상이 필요하고요. 전원부는 육 더하기 일 phase. 상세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상세 정보를 보면은, 어, 등록년은 이천십구 년도 이월 달에 출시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출시된 지 약 일 년 조금 넘었네요. 자, 에이엠디 에이티아이 제조사고, 라데온 알엑스 오백 플랫폼에 알엑스 오백팔십 칩이 장착이 되어 있죠. 네. Boost clock이 천삼백육십 메가헤르츠, 피씨엘이 삼 점 영 규격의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고, 메모리, 메모리 종류 디디알 파이브, 지디디알 파이브가, 어, 장착이 되어 있고, 그다음 메모리 clock이 팔천 메가헤르츠네요. 네, 메모리 버스가 이백오십육 비트, 메모리 용량이 팔 기가바이트. 자, 그래서 그래픽 출력 단자 지원하는 거, 최대 모니터를 다섯 개까지 지원을 할 수 있어요. 전력 관련해서 전원 포트는 팔 핀 한 개 지원됩니다. 그리고 전원부는 육 플러스 일 phase, 그리고 정격 파워가 육백 와트 이상의 파워를 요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을 쓰려면 파워 육백 와트 이상을, 어, 장착해야 됩니다. 팬의 사이즈는 안 나왔네요. 어, 제품의 가로 길이가 이백오십 밀리미터, 어, 높이 두께가 사십 밀리미터. 여기서 알엑스 오칠공을 검색해 볼까요? 알엑스 오칠공.
여기 히스 알엑스 오칠공, 히스 알엑스 오칠공 십육만 사천 원이네요. 어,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이거 십팔만 원이 넘었는데 이벤트를 하고 있네요. 지금 가격을 상당히 싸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 상품 상세 정보를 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등록이 됐어요. 아무래도 지금 좀 연수가 많이 차이 나죠? 최신 사양에 좀 뒤처질 수 있겠죠? 왼쪽은 알엑스 오칠공, 오른쪽은 알엑스 오팔공입니다. 자, 볼까요? 자, 칩셋 제조업체 에이티아이, 여기도 에이티아이, 에이엠디죠. 자, boost clock이 알엑스 오칠공은 천이백육십사 메가헤르츠, 자, 알엑스 오팔공 천삼백육십 메가헤르츠, 훨씬 더 높죠, clock이. 인터페이스는 피씨엘이 삼 점 영, 인터페이스는 똑같아요. 스트림 프로세서는 이천사십팔 개, 이천삼백사 개로 훨씬 많죠. 약 이백오십 개 정도가 더 많죠. 메모리 종류는 디디알 파이브 맞아요. 어, 알엑스 오칠공은 디디알 파이브 사 기가, 알엑스 오팔공은 디디알 파이브 팔 기가. 좀 차이가 있죠. 두 배 이상 많죠, 알엑스 오팔공이. 그리고 메모리 clock이 칠천 메가헤르츠, 메모리 clock 알엑스 오팔공은 팔천 메가헤르츠, 그리고 메모리 버스는 둘 다 이십오 비트고요. 그리고 뭐 단자는 똑같습니다. 출력 그래픽 출력 단자는 디브이아이 한 개, 뭐 디스플레이 단자 세 개, 에이치디엠아이, 어, 한 개, 그래서 최대 모니터 지원 개수는 다섯 개, 뭐 이렇게 같습니다. 나머지 스펙은 같고요. 자, 크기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외형이 지금 가로 길이가 이백삼십 밀리미터예요. 알엑스 오팔공은 이백오십 밀리미터입니다. 알엑스 오칠공보다 알엑스 오팔공이 훨씬 커요. 네. 그리고 두께는 똑같네요. 알엑스 오칠공이나 오팔공이나 똑같은데 알엑스 오팔공이요. 길이가 좀 더 길죠. 뭐 역시 엘이디는 뭐 없습니다. 엘이디 위치 뭐 전혀 없고요. 여기도 없어요. 네. 그리고 추가 구성에서 backplate에 동그라미가 쳐져 있어야 되는데 동그라미가 안 쳐져 있네요. 알엑스 오칠공도 backplate가 있어요. 그리고 알엑스 오팔공도 backplate가 있는데 동그라미 쳐져 있지 않아요. 지금 여기에 써있는 스펙도 그렇게 정확하진 않네요. 세심하게 이렇게 좀 체크해 주진 않은 것 같아요. 알엑스 오칠공은 가격이 떨어졌는데 알엑스 오팔공은 가격이 올랐네요. 물량이 딸리나 봐요. 알엑스 오팔공이. 무상 에이에스 삼 년, 뭐 다인십 최고의 피씨 게임 플레이어 해서 십사 나노 공정으로, 어, overclock과 강력한 cooling 성능, overclock이 자체적으로 바이오스에서 지원이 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그냥 boost clock이라든지 메모리 clock도 팔천 메가헤르츠라든지 자체 overclock 기능이 있습니다. 뭐 에이엠디의 최신 기술이 많이 이렇게 투입됐다고 하죠. 뭐 전원관리, 뭐 gating cooling, 뭐 그런 것들. 조용하고 뛰어난 게임 환경을 뭐 선사한다고 하고, 아직 안 써봐서 모르겠습니다. 제가 써봤던 알엑스 오팔공 사 기가는 아주 훌륭했습니다. 어, 사파이어랑 비교해서도 크게 그렇게 체감하지 않, 못할 정도로, 어, 많이 떨어진다는 느낌은 안 들었어요. 네, 이백오십 밀리미터로 상당히 길고요.
뭐 이렇게 해서 뭐 혁신적인 설계를 했다고 하죠. 네. 사 세대 지씨엔 아키텍처가 동원이 됐고 다이렉트엑스 십이와 예, Vulkan을 완벽하게 지원하는 최신 그래픽 지피유입니다. 전원부도 굉장히 튼튼하고요. 전력 효율도 좋고요. 크로스파이어도 지원을 하고요. 뭐 영상 출력 포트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뭐 통합 브이알엠 heat sink 설계해서 아이스큐 X제곱, 지피유뿐만 아니라 전원부까지도 동시에 냉각을 해주는 그런 어, 냉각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이게 어, 지피유와 그 다음에 전원부, 예, 초크와 그 다음에 이제 그 정전압 regulation을 담당해주는 에프이티, 지피유 칩과 메모리에 정전압을 공급해주는 전원부의 에프이티까지도 어, 이 heat sink가 접촉을 해서 예, 발열을 해주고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이제 backplate 있고요. 예, 이렇게 no fan 기능이 있어요. 네, 그래서 간단한 작업할 때는 이렇게 팬이 안 돌아가고 있다가 어, 이 그래픽 카드 온도가 육십 도 이상일 때는 이제 팬이 회전을 하기 시작합니다. 뭐 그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조용하겠죠. 팬이 안 돌아갈 때는. 그래서 전용 유틸리티가 있어요. 라데온 Wattman, 라데온 Wattman 유틸리티. 이건 저는 한 번도 안 써봤는데요. 한번 써볼게요. 어, 주파수 곡선을 새로운 방식으로 제어할 수 있는 종합 튜닝 컨트롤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나오거든요. 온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뭐 엔진 clock도, 그 다음에 십 지피유 전압, 그 다음에 메모리 clock, 팬 속도까지 전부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어, 유틸리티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자, 에이치브이씨, 그 다음에 에이치디엠아이 지원하고 디스플레이 단자 지원하고요. 에이치디알 지원하는 뭐 그런 어, 최신 어, 그래픽 카드라고 합니다. 뭐 에이치디알이 뭔지는 아시죠? 이게 영상을 이렇게 보여줄 때 우리가 굉장히 밝은 부분, 그래서 하이라이트가 날아가는 부분까지 볼 수 있게 해주는 뭐 그런 기능이라고 합니다. 예, 좀 더 뚜렷하게 또 해주고요. 에스디알보다는 에이치디알이 훨씬 대역폭이 크다. 대역폭이 커서 에이치디알이 훨씬 더 뛰어나다. 뭐 그런 거를 지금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뭐 그런 예, 광고입니다. 디스플레이 포트를 사용하게 되면은 풀에이치디, 그 다음에 이제 큐에이치디급, 그 다음에 어, 유에이치디, 그 다음에 이제 포케이 유에이치디죠. 네. 그리고 파이브케이까지 지원을 하네요. 육십, 육십 프레임. 파이브케이로 육십 헤르츠 에스디알, 그 다음 포케이는 어, 백이십 헤르츠 에스디알, 그 다음에 구십육 헤르츠 에이치디알까지. 에이치디알을 사용해서 포케이 구십육 헤르츠까지 볼 수 있어요. 큐에이치디 같은 경우는 에스디알로 이백사십 헤르츠를 볼 수가 있고요. 어, 이백구 헤르츠로 에이치디알로 사용할 수가 있네요. 풀에이치디는 이백사십 헤르츠 에스디알, 이백사십 헤르츠 에이치디알 전부 다 제공을 하고요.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이제 이 포케이입니다. 포케이. 포케이는 구십육 헤르츠 에이치디알을 제공하기 때문에 우리 보통 우리 이제 육십 프레임을 기준으로 하죠. 어, 삼십 프레임 정도 드라마, 우리 티비 드라마들 거의 삼십 프레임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구십육 헤르츠, 구십일 초에 구십육 헤르츠를 어, 진동한다는 뜻이거든요. 구십육 헤르츠가 구십육 프레임을 보여준다는 얘기예요. 구십육 헤르츠 에이치디알이면 뭐 충분합니다. 충분한 포케이 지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기술이 많이 좋아졌죠. 수입원은 이제 엑셀비전 코리아에서 지금 무상 에이에스 삼 년을 보증해주고요. 쿨링 팬 무상 일 년을 보증해준대요. 팬에서 고장이 많이 나거든요. 네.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하게 스펙을 봤고요. 가격이 좀 올랐네요. 제가 구입하고 나서 지금 약 한 며칠 지났는데 가격이 올랐어요.